아.. 이주환이 역시 맛있야 어, 아, 멋쟁이 아, 멋쟁이야 네. 이주환이 어? 아? 어.. 멋쟁이 장재영이만 멋쟁이 하시죠? 에장재영 아, 네. 오늘도 수고하잖아 에? 그국 전국을 휘다시오. 아니야 스피드와 함 전국을 휘말려 아니야. 요즘에 이주환이가뭐 신경도 안 써주고 그래서 죽어버려야지 뭐 마포대교에서 뛰어내려야지 뭐, 어? 나오겠네. 예. 마포대교 뛰어내려서 어? 한강에서 수영한다고, 어? 아. 아 참. 아. 아이주환이 5 0 0미양화교 교차로에서 목동운동장 목동 아파트 방면 좌회전 목동이네 목동운동장 알아 어? 목동운동장 알아 목동 어 서울 목동 그래. 오 안에 영동포에 있는 거 옆에 이야. 네, 어디에 라서울에 목동이 있다변에 역시 약3 네, 0미터 양화교 교차로에서 목동운동장 반포대기 옆에 양화대기 옆에 색로로 영동포지 국회의사당이 바로 앞에 있잖아 어주이말안들어서뛰어내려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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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